안녕하세요. 디시백터보 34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젤 엔진 흡기에 카본 슬러지 많이 발생하죠. 그 카본 슬러지가 왜 발생하는지 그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 원인은 누가 해결해야 되느냐? 자동차 메이커에서 해야 됩니다. 그런데 자동차 메이커에서 해결하지 않고 있다. 이것 때문에 시중에서 엔진 흡기 클리닝을 하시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화학 제품을 가지고 클리닝 하시는 분들도 있고, 탈부착을 해서 고압 세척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연료 첨가제를 사용해서 연소실 내부를 클리닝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모든 부분을 어떻게 하면 한 번에 해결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고심을 하시는 분이 없습니다. 단번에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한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흡기 클리닝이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러면 흡기 클리닝을 할 수 있는 화학제품, 클리닝 제품을 판매하는 사람들도 돈벌이가 안 되고, 탈부착해서 고압 세척을 하시는 분들도 돈벌이가 안 되고, 연료 첨가제를 만들어 판매하는 사람도 돈벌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클리닝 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클리닝이 필요 없는 엔진이 나오면 안 되는 거죠. 자동차 메이커 당연히 개발해서 보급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클리닝을 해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굳이 개발 안 해도 자동차는 팔린다. 또 자동차가 고장이 나야 신차를 팔 것 아니냐 하는 논리 때문에 실질적으로 소비자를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 이거예요. 엔지니어라 그러면 먹이사슬 그 속에서 어떻게 하면 빠져나올 수 있을 것이냐, 이 부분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디젤 차량 DPF가 달리고 EGR이 달리고 그런 것 때문에 과거의 엔진보다 내연기관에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포기하시는 자동차 메이커도 많습니다. 이 부분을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노력 안 합니다. 왜 안 할까요? 깊이 있게 파고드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기술 알려드릴게요. 왼쪽 밑에 사진을 보시면 EGR 쿨러가 있고요. throttle body가 있습니다. 카본이 많죠. 초창기는 EGR 쿨러 저 구멍이 아주 작았습니다. 작다 보니까 많이 막히죠. 많이 막히니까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좀 넓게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온도가 너무 올라가면 안 되니까 쿨러까지 달죠. 그 옆에 EGR 가스 혼합부입니다. 카본이 떡지떡지 붙어있죠. 그런데 유증기가 많이 나오는 차다 그러면 오른쪽 swirl 밸브 같이 저렇게 떡지버립니다. 건조하냐 떡지느냐 하는 부분은 유증기 발생량이 많으냐 적으냐에 따라서 크게 차이 납니다. 유증기는 왜 발생할까? 그 부분을 어떻게 하면 개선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까지 연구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책상머리에서 배운 기술을 가지고는 이런 부분을 개선하기 위한 아이디어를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현장 기술입니다. 현장 기술을 보고 어떻게 하면 저 부분을 개선할 수 있을 것이냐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디시백터보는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하면 개선할 것이냐, 이 부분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지난해 KF21 시제 1호기 마하 1.0을 돌파했다, 이렇게 뉴스가 나왔습니다. 23년 1월 17일입니다. 그럼 1년 반이 지났죠. 이 부분을 왜 설명드리느냐, 속도에 대한 부분을 알려드리기 위한 것입니다. 엔진 흡기관 내부에는 속도가 마하 1이 넘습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엔지니어가 아닌 사람요, 실린더 용적을 계산해서 들어가는 공기 회전수 곱해가지고 그 반경해서 속도가 얼마나 온다, 요렇게까지만 생각하고 있으니까 엔지니어가 아니다는 거예요. 연구하시는 분들은요, 깊이 있게 파고 들어갑니다. 정방향 공기 흐름과 역방향 공기 흐름을 계산을 합니다. 자동차 메이커 엔진 분야 수석연구원들, 지금 퇴직 단계에 가신 분들, 안 그러면 퇴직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역류가 있다, 그 속도가 얼마다 하는 것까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석사학위, 박사학위 받아서 자동차 메이커 연구원으로 가 있다 하면 이런 깊이 있는 내용 세세하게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자, 그래서 KF21 비행기 색상 어떻습니까? 카본 색깔하고 비슷하죠. 아래 사진에 EGR가스 혼합부에 있는 카본 슬러지 색상하고 비슷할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KF21 비행기 사진을 올려드린 것입니다. 흡기관에 이런 고체가 마하 1.0이다 하면 엄청나게 빠르겠죠. 자, 들어가는 공기 쪽에는 카본이 없습니다. 나오는 공기 쪽에 이렇게 카본이 있습니다. 비행기 같은 카본이 있습니다. 그러면 속도가 얼마냐?
KF-21은 마하 1.0인데 역류 에너지로 발생돼서 나오는 속도는 마하 1.2 내외입니다. 비행기 속도보다 빠르다는 거예요. 그러면 눈에 안 보이죠? 카본도 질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카본이 속도가 어느 정도 되냐 이거예요. KF-21보다 빠르다. 그러면 오른쪽 사진을 보십시오. 산탄 총알입니다. 납을 구슬같이 만들어서 쏘는 것이 산탄 총알입니다. 산탄총으로 쐈을 때 그 총알은 구슬이죠. 납구슬입니다. 그 속도가 초속 300에서 600m 나갑니다. 마하 1.0은 음속이라 그러죠. 343m입니다. 그래서 마하 1.0보다 빠른 것이 엔진에서 발생하는 역류입니다. 그러면 이 산탄총알이 카본이라 생각해 보십시오. 엔진에서 나오는 카본. 그 속도로 흡기관을 두드려 팹니다. swale 밸브 때립니다. 그리고 EGR 가스 혼합부도 두드려 팹니다. 그리고 throttle body도 때립니다. 터보 날개까지 때립니다. 그 힘, 아주 짧은 시간의 순간적인 힘, 그것이 맥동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살상무기로 쓰는 총알들, 그 총알들은 총을 쏘면 그 총알이 2.5km 정도 날아갑니다. 그런 총알들은 속도가 600에서 1000m, 초속입니다. 600에서 1000m 날아갑니다. 그러면 대포, 포들은 속도가 얼마나 될까요? 초속 1000m 이상입니다. 자, 마하 7 이렇게 하면 얼마입니까? 초속 2500m 됩니다. 꿈의 탄환이죠. 미사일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이거예요. 엔진으로 흡입되는 공기는 에어 클리너를 통과하기 때문에 공기가 깨끗한 공기입니다. 그런데 불완전 연소로 발생한 카본은 역류로 나올 때 산탄 총알과 같이 카본 슬러지가 미세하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역효과를 많이 주겠죠. 방해 물질입니다. 흡입 공기가 들어오는데 그만큼 방해를 한다예요. 그 카본 슬러지를 다시 디시백 터보에서는 받아서 나오는 배기가스를 빠르게 밀어였습니다. 그래서 산탄 총알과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 카본 슬러지가. 그렇게 되면 throttle body, swale 밸브, 매니폴드, 흡기 밸브 위, EGR가스 혼합부 깨끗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흡기관 내부에 발생하는 역류 에너지 마하 1.2 내외가 되는 속도, 그 속도에 섞여 있는 카본 슬러지를 엔진 쪽으로 밀어넣는다. 카본 슬러지가 없다 하더라도 불완전 연소된 연소가스를 되받아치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시백터보를 장착을 하면 어떤 효과가 나올까요? 한 개를 적용했을 때는 어떤 효과가 나오고, 두 개를 적용했을 때는 어떻게 나오고, 세 개를 적용했을 때는 어떤 효과가 나온다. 다 가르쳐 드립니다. 디젤 엔진에 세 개를 적용하게 되면 흡기 클리닝, 카본 슬러지, 무거운 스트레스를 내려놓을 수가 있어요. 그냥 차 뽑아서 장착하시고 편하게 타시면 됩니다. 연료 첨가제요? 추천 안 합니다. swale 밸브와 매니폴드를 분해해서 숟가락으로 끌어내는 그런 행위 안 하셔도 됩니다. 흡기 클리닝 안 하셔도 됩니다. 구시대적인 방법으로 고착된 생각을 가지고 흡기 클리닝을 해야 된다, 약품으로 클리닝 해야 된다, 탈부착으로 클리닝 해야 된다, 연료 첨가제로 연소실을 깨끗하게 세정을 해야 된다. 그럴 필요가 뭐 있습니까? 엔진을 잘 만들면 됩니다. 이런 행위들이 필요 없는 엔진을 만든다 이거예요. 어렵게 만들 필요 없잖아요. 쉽게요. 쉽게 만들어야 됩니다. 카본 슬러지 어디서 나오느냐? 원인이 뭐냐? 역류로 인해서 연소효율이 떨어지고 또 진동도 많이 생기고 소음도 많이 생깁니다. 그러면 그 역류로 인해서 카본 슬러지 나왔던 것이 throttle body에 붙고 EGR가스 혼합부에 붙고 또 매니폴드 안에 붙고 다 붙습니다. 그러면 그 붙어있던 덩어리들이 톡톡 들어가죠. 엔진으로 들어갑니다. 그게 DPF에 쌓이는 거죠. 악순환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그런 원인 요소를 해결하는 방법은 무엇이냐? 자동차 메이커에서도 해결을 못했고, 또 흡기 클리닝 하는 업체에서도 해결을 못했고, 탈부착을 해서 고압 세척을 해주는 쪽에서도 해결을 못했고, 연료 첨가제를 판매하는 쪽에서도 해결을 못했습니다. 디시백터보는 이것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보급하는 것입니다. 디젤 엔진 기본적으로 6만 킬로 정도 타면 이렇게 DPF나 EGR이나 EGR가스 혼합부나 swale 밸브 쪽에 카본 슬러지 정착이 됩니다. 없앨 수 있다예요. 생기지 않게 만들 수도 있고 생긴 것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다. 이 이론이 적용된 것이 디시백 터보입니다. 디시백 터보는 흡기간의 공기 속도가 정방향일 때, 역방향일 때, 공기 속도를 응용해서 마하 1.2의 속도로 움직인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속도를 이용해서 카본 슬러지 응착을 줄이고 발생량도 줄이고 흡기관에 가압을 시켜준다, 이런 논리까지 다 적용됩니다. 그래서 엔진의 역류가 발생한다, 발생하지 않는다, 이 부분은 카센터 가서 물어보십시오. 정비사분들은 오버랩 타이밍에 역류가 발생한다, 요 정도까지는 아는 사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역류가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는 모릅니다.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시동 걸어보고 역류 생기면 뭐 그런갑다 하죠. 그런데 엔진을 설계하시는 분한테 물어보세요. 물어보시면 조금 다른 이야기가 합니다. 그 역류로 인해서 맥동이 생긴다예요. 소음이 생긴다, 진동이 생긴다 다 알고 있습니다. 그 역류로 인한 엔진 손상을 막기 위해서 레조네이터가 들어가고 서지 탱크가 들어간다. 또 서지 탱크는 터보렉을 발생하는 것을 조금이라도 개선하기 위해서 들어간다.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흡기관을 지나온 공기, 그 공기가 순간적으로 더 빨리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기 위해서 들어간다. 이런 부분 다 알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역류, 이 역류의 속도가 얼마나 되는지 이 부분은 수석연구원쯤 되면 알 겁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 올바른 엔지니어 제법 있겠죠. 그런데 그분들은 기술에 대해서 함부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얼치기들 잘난 척 많이 합니다. 아는 척 많이 합니다. 그런데 역류의 속도도 모르는 사람들이 잘난 척을 하면 될까요? 흡기관에 주물럭주물럭 해보고 배기관에 주물럭주물럭 해보고 이래 해보고 저래 해보고 뭐 쓰잘데없는 거 뭐 흡기관에 집어여보고 배기관에 집어여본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겠냐 이거예요. 이런 원리를 알아야 개선 방향을 찾을 것 아닙니까? 자동차 메이커에서도 해결 못했어요. 애프터마켓 시장에서 연료절감기 만든다, 와류기 만든다는 사람들 이 부분 잘 모릅니다. 이런 부분을 알아야 개선을 할 수가 있죠. 그 무엇을 개선할 것이냐예요. 기본적으로 소음을 개선해야 됩니다. 진동을 개선해야 됩니다. 매연을 개선해야 됩니다. 토크, 출력, 연비를 개선해야 됩니다. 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엔진 내구성을 더 좋게 만들어야 됩니다. 사용기간을 늘릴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복합적인 것을 다 포함시키고 있어야 올바른 기술이라 할 것입니다. 흡기 클리닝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있는 분이라 그러면 디시백 터보 장착해서 한 방에 해결하세요. 디시백 터보는 흡기 클리닝 안 할 수 있게끔 제품을 설계하고 생산해서 보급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출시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디시백 터보라는 말을 씁니다. 또한요, 유튜브에 많은 지식들을 공유하고 있어요. 그 속에는 글과 말과 이미지가 있습니다. 말을 베껴서 쓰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글을 베껴서 쓰는 사람도 있을 거고, 이미지를 베껴서 쓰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제품을 구매하신 분들 중에 자기가 스스로 셀프로 짜작짜작 만들어서 2차 저차 붙여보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정상적으로 생산돼서 출고하는 제품은 오른쪽 사진에서 보듯이 제품에 DCBACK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 상호가 디시백 자동차 기술이라고 되어 있고, 또 시리얼 번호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제품 하나하나에 시리얼 번호가 다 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럼 로고 설명드릴게요. 로고 DCBACK 되어 있는데 A자 있죠. A자에 사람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따뜻하게, 머리는 맑게, 푸른 환경을 위해서 디시백을 만드는 것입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